<clears throat>
무거운 거 같다, 같다.
음, 음. 아, 아. 질병은 의사가, 인생은 나 자신만이 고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 온입니다. 네, 오늘은 어, 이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벌써 이제 십일월 달 중순이 훌쩍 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번 주에 이야기했다시피 제가 이번에는 그 섹터별로 혹은 관심 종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어, 일단 중요한 뉴스들이 좀 있어서 그거를 먼저 그냥 체크를 하고, 어, 관심 종목 관련해 갖고 이제 좀, 어, 섹터별로, 어, 소개하는 거 정도. 예, 뭐 어떤 종목이 있다, 뭐, 뭐 섹터별로 뭐 예를 들면 이제 자율주행이다, 자율주행 쪽에서 무슨 종목, 무슨 종목, 무슨 종목이 있다, 뭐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시간이 되면은 뭐 자세하게 그 한, 한두 종목 정도는 해보겠는데, 그게 아니라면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번 주에 뉴스에 이제 모더나 백신 관련해 갖고, 예, 뉴스가 나왔죠. 아무래도 화이자보다는 좀 더 나은 부분으로 이제 그 효과가 성향, 그 상향 조절, 그 상향돼 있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에서 그 모더나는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그리고 이제 뭐 보관, 보관에서도 이제 뭐 영하 몇 도에서 뭐 영하, 영하 뭐, 뭐 그 칠십 도에서 뭐 지금 모더나는 뭐 이십 도, 삼십 도 뭐 이런 식으로, 예, 계속적으로 이제 이런 백신 쪽은 더 계속 그 지속적으로 이제 모더나 화이자 말고도 이제 계속 나오겠죠. 예, 이런 부분들, 어, 지금 현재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어, 앞으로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이런 부분이, 어, 투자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버핏, 예, 육조 원, 예, 애플 그 팔고 제약사, 헬스, 바이오 헬스케어 이쪽으로 이제 투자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는 이런 걸 보고 이제 한 가지 생각이 딱 들었는 게, 예전에는 이제 제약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단순 테마적인 부분, 예, 무슨 뭐 학회라든지 뭐 백신을 만들었다든지 이런 것 부분을 해갖고 막 이제, 어, 이슈가 있을 때만 이제 상-, 상승하는, 어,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어, 딱 치부해서 완전 테마주 성격으로 봤는데, 지금 앞으로 이제 이 코로나 시기 시대를 지나고 있는 현 시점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는, 예, 헬스케어나 이런 쪽은, 어, 성장주로 이제 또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가 끝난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이번에 이런 이제 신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전에도 많이 나왔고, 어, 이 이후에도 많이 나오겠지만, 이전에는 그냥 사람들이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다면 지금은, 어, 사람들한테 아주 큰 경각심을, 어, 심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갖고 앞으로는 더 많은 부분에서 관심이 쏠리기 때문에 어, 바이오 헬스케어 사 차 산업 관련해 갖고 앞으로 이제 미래 이제, 어, 성장 산업 중에 한 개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연준에서 이제 추가 부양책 관련해서 채권 매입이라든지 이런 부분 계속 고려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립 서비스를 계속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경기 부양, 아, 재정 부양책 계속 하라고 이렇게 어, 어필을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이제 테슬라 에스앤피 오백, 어, 편입한다는 뉴스가 나왔죠. 그전에는 뭐 편입할 수도 있다 해갖고 뭐 신청했는데 안 됐다 이렇게 나왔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예, 들어가는 거, 예, 들어가게 됐다는 부분이 뉴스에 발표가 됐습니다. 어찌됐든 이제 그냥 나오는 소문은 없다는 거예요. 예? 아니 땐 굴뚝에 이제 연기 날까 이런 우리 속담이 있죠. 그런 것처럼. 예, 그러면 의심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 거를 한번 이런 뉴스를 통해서 한번 이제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목요일날 이제 일 점 오 단계 격상됐죠. 그리고 이제 이백 명 이상 평균 그, 음, 음, 나온다면은 이 단계까지 격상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좋은 게 아니죠. 예, 하지만 뭐예요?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그 주식시장에서는 그에 관련된 종목들 관심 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어, 모멘텀이 될 수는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판 뉴딜 관련해 갖고 이야기가 그, 또 나왔는데요. 여기 보면 민간, 그 칠십 조 민간 투자 유치하고 미래차 신재생 투자 뭐 이런 쪽으로 큰 프레임을, 어, 큰 타이틀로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게 뭐 그 앞으로 이제 우리 투자에 있어 갖고 어떤 식으로 방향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그린 뉴딜 관련, 예, 그린 뉴딜 관련해 갖고는 우리가 이제 그 시월 달, 우리 구월 달부터 크게 조정이 돌았죠. 그러면 구월 달 이전에 이미 이제, 어, 그린 뉴딜, 뭐 신재생 관련해 갖고는 이미 이제 큰, 어, 시세를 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뉴스에서 막 그 이런 쪽에 이제 뭐 많은 관심을, 어, 쏟는 그 뉴스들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어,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는 이제 뭐, 뭐 충분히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투자에 있어서는 조금, 어, 지켜보는, 어, 관종의 그 부분으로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여기서 이제 한 개 더 미래차 이렇게 이야기 나왔잖아요. 그 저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 게 시월 달에 이제 그 우리, 어, 대주주 그런 부분과 대선 관련해 갖고 이런 게 이제 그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자율주행 관련 쪽이 움직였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시월 달부터 해갖고 계속 지속적으로 대선 관련해 갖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현재 이런 부분은, 어, 큰 순환매가 한번 끝났기 때문에 새로운 순환매가 시작되기 전에, 어, 쉬어가는 구간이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런 그 지금 현재 움직였던 종목들, 어, 앞전에 움직였던 뭐 그린 뉴딜이나 이런 것들 막바지 단계니까 어, 지금 현재 이제 다른 새로운 어, 주도주 그런 쪽으로 해갖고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된다면서 이야기를 했죠. 거기서 이제 뭐 자율주행이 움직이니까 이게 첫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어, 나는 이제 이걸 통해서 어, 그 부가적으로 뭐 스마트 팩토리, 에이아이, 뭐 사물 인터넷, 뭐 이런 기타 등등, 그리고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는 이미 이제 한번 시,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시스템 반도체 쪽으로 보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런 움직임이 지금 현재 이미 이제 다들 나오고 있어, 있어요. 그 이미 그리고 요번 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시세를 붙이는 그런 그 흐름이 나왔죠. 아무튼 이런 부분에 있어 갖고도 어, 뉴스를 볼 때, 어, 미래차 신재생 할 때 우리는 이제 그린 뉴딜에 있어 갖고 우리가 이미 앞서에서 앞서서 이제 많은 종목들을 해왔기 때문에 아직 거기에 따른 어, 수익을 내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따른 그 이제 아시 그 뭐 뭔가가 좀 남아 있겠죠. 예, 여기서 딱 그 쉬어가야 된다 하더라도 어, 아쉬움이 그 남아 있을 수는 있어요. 그 좀 더 될까? 아, 혹은 이제 좀 늦은 사, 늦은 투자를 좀 늦게 시작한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아, 지금이라도 들어가면 될까? 이런 생각을 계속 만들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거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거는 어, 주식은 계속 돌고 돈다는 거예요. 그린, 우리, 우리나라는 이제 한국판 뉴딜이 큰 타이틀이라면 그 안에는 그린 뉴딜, 그리고 디지털 뉴딜, 그리고 좀 더 지나가고 이제 지역형 뭐 뉴딜 이런 게 나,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제가 생각할 때는 어, 그린 뉴딜이 먼저 갔으니까 그 다음에 디지털 뉴딜 갈 거고 지역형 뉴딜 쪽으로 흘러갈 것이지 않냐, 큰 프레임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 지금 현재는 미래차를 선도, 어, 선도로 해갖고 섹터를 선도로 해서 어, 그린, 그 디지털 뉴딜 쪽으로 이제 지금 흐름이 다 넘어오고 있다. 그러면 이제 디지털 뉴딜 쪽으로 해갖고 시스템 반도체, 스마트 팩토리, 뭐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 저, 저 사물 인터넷, 그리고 뭐, 그, 그에 따른 이제 보안 이런 거, 그 시스템 반도체 이런 쪽 된다 하면 이제 우리 오엘이디 소부장 혹은 반도체 소부장 이런 쪽 같이 연관해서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요 다음 섹터에 가서는 이제 만약 지역형 뉴딜 간다 하면 에스오씨 사업 관련해 갖고 그런 종목들이 이제 어, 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뭐 공, 그 가덕도 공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슬슬슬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예, 뉴스들이. 근데 하지만 그런 쪽이 이제 막 그 강력하게 이렇게 막 프레임을 때리진 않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는 예, 지금은 디지털 뉴딜 쪽이 좀 더 투자에 있어 갖고 중요한 그 핵심 그 주도 섹터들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어, 미국 이제 부양책 그 협상 이제 다시 뭐 그 할 거라는 뉴스 때문에 어, 좀 흐름이 좋은 흐름이 나왔었고요. 그러고 그게 이제 금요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당장 오늘 토요일인데 예, 재무, 미 재무부 장관이 이제, 어, 연준 이제 그 프로, 뭐냐, 긴급대출 프로그램 이제 안 한다고, 이제 그만한다고 이렇게 불허한다고 이렇게 이야기 나왔어요. 참 이게 이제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뭐 그냥 딱 느낌상 이제, 어, 돈, 그 돈 더 이상 안 풀겠다는 소리랑 똑같거든요. 근데 연준에서는 계속 풀어라 하고 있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 시장에 이제 단순 이슈, 그 지나가는 그 이슈가 될 수 없는 게 아직까지는 이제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말 한마디가 시장에는 엄청난 여파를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어 지금 현재 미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그 거의 뭐 그 바이든이 뭐 당선됐다고 그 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직 뭐 그 뭐 계속 뭐 이제 불법 소송한다고 하지만 그렇게 따질 때는 이제 트럼프 정부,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라서 그냥 참고 마시고요. 트럼프 정부에서 막바지에 와서 이런 그 부분을 한다는 것은 참, 어, 완전히 이제 저기서도 이제 갈피를 못 잡고 그, 어, 지멋대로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됐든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어, 경기 부양이나 이런 부분 분명히 하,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결론은 뭐냐면 코로나 끝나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금 현재 이제 바이든이 들고 온 정책들 보면은 기업 친화적인 정책은 거의 없, 어, 없는 부분이 많습니다. 뭐 법인세 올리겠다, 뭐 소득세 올리겠다 이런 거가 있, 있다고 했죠. 근데 하지만 중요한 건 뭔 줄 알아, 아, 뭐냐면 코로나가 끝나갖고 이제 경기가 좋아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당장 할 수 없다는 게 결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예. 만약에 이제 바이든이 요번에 잘하고 한 번 더 재선을 한다. 그때 됐을 때 경기가 많이 살아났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제 이, 삼 년 내에는 어, 그런 부분 이제 정책을 제대로 할 수 없다. 경기를 살리는데 우선시 되는 그런, 어, 정책들을 많이 쏟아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누가 되든 중요하지 않다. 그 제가 이제 그 대통령이 누가 되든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했던 게 그런 거에서 그 그런 생각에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지금 이제 트럼프 정부가 이제 끝 막바지 왔는데 좀 있으면 이제 넘겨줘야 되는데, 아, 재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시장에는 크게 뭐, 그, 큰 여파를 줄 거라고는 생각을 하진 않아요. 예. 잠시 잠깐의 이제 사람들의 심리를 흔들 수 있는 정도라고 봅니다. 자, 뉴스는 관련해갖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네.
싫어.
어, 잠깐, 오성아, 창현아, 잠깐만 나가줄래요?
음, 들고 나가. 자, 그리고 이제 관심 섹터에 대해서 이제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지만, 예, 뭐 자율주행을 필두로 해서, 예, 예, 스마트 팩토리, 스펙, 그리고, 어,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어, 소부장, 그리고 보안, 예, 이거를 크게 이제 보면은 또 다른 큰 섹터로 보면 뭐예요? 에이아이, 사물 인터넷, 이런 걸로도 볼 수 있겠죠? 이런 쪽 관련 종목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어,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쪽 쉽게 말하면 큰 타이틀로 보면 디지털 뉴딜 이쪽으로 해갖고 그 순환매 큰 흐름이 넘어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린 뉴딜은 제가 볼 때는 지금은 잠시 쉬어가야 된다. 예, 잠시 쉬어가야 된다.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예, 어차피 조, 주식은 계속 올라가지는 못해요. 올라가면 쉬어줬다가 다시 가고, 올라가면 쉬어줬다가 다시 가고, 이렇게 계속 반복되죠. 그걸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거를 다른 말로 순환매라고 하는 거예요. 쉬어가고 이런 걸 순환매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은 먼저 갔던 종목이 있으면은 뒤늦게 안 갔던 종목들이 올라가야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시소 게임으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지-, 종목들과 지수가 같이 이렇게 동반 상승하는 거죠. 자, 그런 부분에 있어갖고 제가 이제 일단은 자율주행 관련해 갖고 이미 이제 많이 이제 그 시장에서 계속 이야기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종목들 어 뭐 굳이 이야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 근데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 갖고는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는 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아이, 이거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도 상, 그 연관이 있지만 에이아이랑 사물 인터넷 그리고 보안까지도 다 그, 그 이제 그 연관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모든 테마가 다 섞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장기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투자를 한다면 어 삼성이라는 이제 어 브랜드 가치도 있고 하니까 어 내가 이제 중소형주 투자나 이런 부분에서 좀 힘들다 그러면 어 이, 이 종목을 좀 더 관심 있게 한번 분석해서 어 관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요. 그 외에 중소형주들 중에서는 에스에프에이 이런 부분, 그리고 로보티즈 이런 부분들, 얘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달 이제 코로나 이후에 고점은 돌파했지만 어, 지속적으로 추세적인 상승이 나온 게 아니고 옆으로 횡보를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어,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 갖고 이제 이슈가 좀 더 부각이 되면은 예, 추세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똑같은 이유에서 티유라텍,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 티로보틱스랑 어, 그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앞전에 이야기한 티유라, 티유라텍이랑 로보티즈랑 조금 다르죠, 흐름이. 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예, 상승, 예, 박스형 상승 이제 하면서 이렇게, 어, 추세형 박스를 이렇게 그리고 있는, 있는 부분이죠. 아까 전에 서두에 이야기했던 것, 그 앞 좀 전에 이야기했던 거는 로보티즈나 그 티유라 태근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보했죠. 그러면 누가 봐도 이제 옆으로 횡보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 추세적인 그 상승 박스형을 만들고 있는 요 종목이 좀 더 이렇게 강하다는 부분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기술적으로 이야기 드린 겁니다. 예, 이런 부분 있고, 뭐 알에스 오토텍 뭐 이런 것들 약 비슷하죠. 여기 그 로보티즈랑 그 유라텍이랑 이런 것들이랑, 그 앞전에 이제 자동화 그 로봇 관련해 갖고 이제 여러 종목들이 움직이는 게 많은데, 예, 대표적으로 보면 휴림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 갖고 이제 어 그 큰 흐름을 만들어가는 첫 스타트를 끄는 그런 그 종목들이 아닌가 생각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를 관심 가지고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예, 아직까지 못 올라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이 있으니까 제가 어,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스-, 어, 시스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좋은 종목 많죠. 뭐 디비아이텍이라든지 에스에프의 반도체라든지, 예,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예, 요런 지금 현재 보여준 종목들은 그 좀 단기적 상승이 좀 나왔죠. 이제 지금 그 이제, 예, 아이엔씨를 비롯해서 이런 것들은 어, 상승이 이제 직접 삼월달 고점을 그 돌파하지 못한 아직 흐름이 나왔죠. 아직까지 여전히 조정을 받고 있는 것처럼 나왔는데, 이런 부분들, 어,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에 비하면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괜찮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알에프세미 단기 급등이 나왔지만, 예, 급등 나오기 이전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링크 제네시스, 네패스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차트 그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이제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팔 년도 이후부터 해갖고 만 원대부터 해갖고 이게 사만 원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많이 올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좀 더 이제 그 차트를 이제 깔끔하게 보-, 그 보면은 월봉을 봤을 때는 보세요. 그냥, 어, 사, 그 전고점을, 어, 직전에 이때 강력한 저항을 돌파해서 지금, 예, 지지안착하고 있는 흐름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건 뭐예요? 추세적으로 지금 현재 저점을 높여갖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고, 직전에 강력한 곡, 어, 강력한 이제 저항을 돌파해서 지금 어떻게 해요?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지금 시대적인 패러다임상 봤을 때는 이런 쪽이 이제 더 부각돼 갖고 사람들 관심을 끌 수밖에 없, 없겠죠. 예, 그런 쪽이 또 성장할 것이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예, 당연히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요런 자리가 중요한 이제 저, 어, 지지 안착을 해주면서 앞으로는, 어, 여기서부터 하고 더 큰 시세를 낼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어, 시스템 반도체 대장주인 네패스도 이렇게 한번 봤고요. 그리고 하나 뭐, 하나 마이크론, 맞나요? 예, 하나마이크론. 요거는 솔직하게 이제 그 삼각 수렴 형태로 있다가 이게 어, 요번 추세를 확실히 돌렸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제 지금 가격 조정 이후에 이 나오고 어 지금 이제 조정을 어 끝, 그 끝내고 이제 다시 추세를 만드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닥권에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면, 예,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은 관심은 가지되 큰 자금으로 바로 들어가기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왜 분할 매수를 하냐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내가 이런 바닥권에서 샀는 게 아니라면 언제 어디서 갑자기 큰 악재가 터져갖고 이렇게 다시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회사가 좋은데 그냥 대내적인 그 기타 여타 악재로 해갖고 가격만 이렇게 빠졌다. 그러면은 이런, 이럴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어, 여유 자금이 있어야, 예, 전략적으로 이렇게, 예, 평단가로 낮춰, 낮출 수 있는 그런, 어, 방법을 해서, 어, 접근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어, 몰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내가 만약에 더 빠진다 그러면 추가 매수를 하겠다는 그런, 어, 전략을 세우고, 어, 한 뭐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예, 삼월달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어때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고점 돌파 이후에 그 돌파한 저, 그 저항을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뭐 출발을 한다면은 이제 추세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리가 아닌가 생각해서 이야기 드리는 거고요. 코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이아이랑 뭐 사물 인터넷 뭐 이런 쪽, 예, 관련 종목으로 제가 이렇게 봤는데, 이게 만약 시스템 반도체 만화 이런 부분에 다 연관, 그 연관성이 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시그네틱스, 그리고 뭐 S, A, 에이디 테크놀리지 이런 것들, 예, 스마트, 어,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 갖고 이슈가 나오고 나서 제 가장 강하게 오-, 그 움직이는 종목이 이천십구 년도 이제 연말부터 해갖고 이제 에이테크 솔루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에이테크 놀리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종목도 보시면은 강력한 저항을 이렇게 돌파하고 나서 지지, 지지 안착해주면서 다시 이렇게 박스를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바닥이 잡힌다면은 큰 추세적인 상승에, 어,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뭐 기업적인 부분에서는 좀 더 관찰을 해보고요. 기술적인 부분만 이야기 드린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많지만 그냥 찍어볼게요. 마이크, 크로프리, 프렌드, 유니테스트 뭐 등등등등 이렇게 많습니다. 요런 부분들 뭐 해성 에스디에스, 뭐 사이맥스, 제우스, 예, 뭐 이런 것들 많아요. 그 요런 부분들 어, 시스템 반도체 관련해 갖고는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어, 추적해 갖고 어, 전략을 세워서 접근해 보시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제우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예, 이런 종목들은 지금 건들면 안 되겠죠. 지금 현재 이제 어, 만 사천 원 이후에 여기서 이제 그 돌파 이후에 지지 안착해주고 어, 시세를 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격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그, 타, 그, 그 이제 상승 흐름에 탄력이 붙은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들어가기에는 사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혹시라도 어, 눌러준다면, 근데 어디까지 눌릴지는 몰라요. 그래서 눌러준다면 접근하는 건 용이하나 이런 부분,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비중 조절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잘못했다가는 예, 예, 단기적으로라도 쉬어가는 구간에 잘못 얻어걸리면 꼭지 잡고 빠져갖고 예, 가슴 졸이는 일 없게 예, 그렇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제가 이제 요거 말고 제우스 말고 이제 시, 그 스마트, 아, 시스템 반도체 관련 종목들 이야기하면서 아직 가지 못하고 어, 뭐 그런 종목도 있고, 단기적으로 이제 상승 후에 눌림목, 예를 들면 이제 제우스 같이 이렇게 눌림목 자리에 있는 종목도 있고 하니까 그런 부분도 잘 찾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소부장 관련해 갖고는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한번 하나 머티리얼즈, 원익 머티리얼즈, 이녹스 첨단 소재, 뭐 피아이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것들이 있고, 장비나 이런 부분들 해갖고 하면 이야기 드렸을 때는 뭐, 어, 뭐 소재는 뭐 이렇게 크리스탈 신소재도 있죠. 최근에 단기적인 흐름이 예, 요번 주에는 막 뽑아줬어요. 그러면 이런 걸 뭐 그 하라는 거야. 이미 이제 제가 저번 주나 이 주 전부터 계속 이야기했을 때 이런 자리에 있을 때 그 접근했어야 되는 거지만, 뭐 지금 현재 자리에서 해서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단, 어, 이 자리보다는 처음에 막 계속 이야기했던 이 주 전부터 이야기했던 자리보다는 많이 올라왔으니까 접근하실 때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빠지면 더 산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이제 기계 장비라면은 코미코라든지 이런 것도 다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이 주 전부터 계속 올라왔어요. 케이씨텍 이것도 이제 여기서 계속 이야기 이 주 전부터 이야기했죠. 그리고 선익 시스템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 못 올라왔죠. 근데 지금 현재 이제 뭔가 이제 흐름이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중요한 상황이었으니까 이런 부분 관찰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재무나 이런 부분에서 갖고는 기업 분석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오테크닉스 이런 것들도, 예, 이오테크닉스 이런 것도 관심 가져보면 괜찮을 것 같고요. 힘스 뭐 이런 것들, 그 외에 기타 등등 많습니다. 예, 기타, 기타 등등 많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보안 같은 경우에는 뭐 민엔지, 아톤, 네, 그리고 라온시큐어, 뭐 그리고 이글루 시큐리티, K사인, 네시온, 그리고 뭐 지니언스, 뭐 윈스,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면 대체적으로 이제 자율주행 이야기 나오고 시스템 반도체 쪽 약간씩 움직임이 나오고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예, 뭐 K사인이나 이런 것들은 단기적인 흐름이 이미 나오고 있었죠. 예, 단기 흐름 나오고 나서 눌림목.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어, 같이 어, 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 이제 지금 뭐 저번 주에 간 잠시 이야기 드렸는데 그냥 테마적으로 봤을 때는 돼지열병 관련주하고 이런 것들 지금 계속적으로 어, 뉴스에서 많이 크게 이제 그 관, 그 부각은 시키진 않지만 간간히 계속 나오고 있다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서 이런 쪽도 관심 있게 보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사료 관련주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어, 상당히 이제 견고한 흐름이 나오고 있죠. 진바이오텍 이런 것들 상당히 견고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대성미생물 등등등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고요. 어, 제가 지금 오늘은 이제 서두에 이제 뉴스거리랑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어, 종목에 대한 부분에 있어 갖고 그 그냥 이제 관심 종목에 대해서 그냥 쭉 그냥 어, 간단하게 이렇게 기술적으로 보기만 봤는데요. 어, 다음번에는 어, 좀 더 단순하게 사람들이 이제 종목 분석할 때 있어 갖고 기술적인 것도 그렇고 기본적인 그 기업 분석도 그렇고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 처음부터 이제 다 잘할 수는 없으니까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여러분들이 뭐 사, 그 생각할 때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둘 중에 뭘부터 해야 되냐? 그러면 저는 만약 예를 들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기업 분석은 하게 될 부분이 너무 포괄적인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도 어, 둘 중, 기업 분석과 기술 분석 둘 중에 하나면은 기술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어, 포괄적이지 않아요. 어느 정도 한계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그 어느 정도만 딱 배워, 그, 만들어지면은 거기서 이제 더 이상 뭐 이렇게 세, 그, 막 그 포괄적으로 막 늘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예를 들면 지지저항, 딱 알, 제대로 이해를 한다면 지지저항이 다지 뭐 그 이상 또 그 이하도 없잖아요. 근데 기업 분석은 <coughs> 산업의 이제 그 시대적인 패러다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지만, 기본적 분, 어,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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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 분석은 그럴 수 있지만 기술적 분석은 산업이 변한다 해서 지지와 저항이 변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뭘 해야 되냐? 그러면 저는 기본 기술적 분석을 먼저 공부하는 게 낫다. 근데 기술적 분석 안에서도 보면은 그 일부터 뭐 십까지 막 순서가 있겠죠. 예. <clears throat> 그런 걸 한 개 한 개씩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어찌됐든 기본적 분석을 잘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것 같아서 안 하고, 기술적 분석을 하려고 하니까 너무 만만하게 보고 또 제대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갖고 어, 생각을 해보면 어, 사실 우리가 그 미분적분, 수학적으로 봤을 때 미분적분 뭐, 어, 그 뭐 원주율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많잖아요. 뭐 어려운 그 수학적인 것들, 그거를 알면 그 살아가는 데 있어갖고 도움은 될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필요는 없어요. 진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하기 빼기만 알아도 안다는 거죠. 그럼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도 이런 거예요. 여러 가지 보조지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뭐 좀 많이 알면 좋죠. 많이 알면 좋은데, 많이 알면 좋은데 사실 지지와 저항 추세 이것만 알아도 주식에 있어갖고 하는 데 있어갖고 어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거를 어, 너무 막 그 어렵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상 이제 사람도 똑같은 겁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건 너무 쉽잖아요. 맞죠? 근데 주식에서는 일 더하기 일은 이, 그 이가 나오, 딱 정확하게 나오는 정답이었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거를 계속 이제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될 수 있는 가까운 그 근사값을 만드는 시간이 필요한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그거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아무튼 뭐 이런 부분 뭐 이야기하다 보니 좀 더 그 다른 소리가 나는데, 다음번에는 어 그 뭐 누구나 쉽게 처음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해서 어, 종목 분석과 어 관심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기로 했는데 그 못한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 안녕.